이제 거짓 선지자들, 위선적인 그 지도자들이 나와서 이제 흰말을 타고 세상에 등장하고, 그로 인해서 이제 붉은 말, 전쟁이 일어나고, 그리고 검은색 말, 경제 대공황이 오고, 그리고 청황색 말, 전염병이 돌게 됩니다. 그 사이에 천상에서는 이미 순교된 사람들이 주님 앞에 흰 두루마리를 입고 영광스러운 그러한 자리에서 기도합니다. 빨리 이 인류의 역사를 심판하고 그리고 또 구원을 완성하시도록 기도하고, 그랬을 때 땅의 순교자들이 채워질 때까지 이 심판이 유보될 거다 얘기하셔서 이 마지막 시대 때는 순교자들이 이제 속출하게 됩니다. 우리 시티미션 교회도 2019년 11월 20일에 튀르키예 디야르바키르에서 우리 귀한 김진욱 형제가 순교를 이제 당했습니다. 이번에 튀르키예 팀이 그 지역을 가서 그 순교당한 그곳을 직접 방문을 했다 그래요. 근데 아직까지도 얼마나 분위기가 안 좋은지 직접 차에서 내려서 그 순교지를 가볼 수가 없을 정도로 이렇게 그 분위기는 이제 좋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도 듣습니다. 분명히 주님의 사람들이 아주 억울하게 또 고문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는 일이 계속해서 이제 벌어질 것이다 라는 게 예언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여섯 번째 인은 이제 그러한 일들이 끝날 때 즈음에 여섯 번째 인은 온 우주, 일월 성신이라고 우리 말하는 그러한 해와 달과 별과 천체가 변하게 되고, 그리고 이제 이 지구상에서는 인류의 그런 혼돈이 또 벌어지는, 두려움에 떠는 우주의 변화를 인해서 지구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대혼란에 빠지게 돼서 흡사 어떤 그런 대형 재난 영화 같은 것을 보면 거대한 유성이 지구를 향해 돌진한다든지, 또 아니면 우주에 어떤 특별한 변화가 생겨서 온 지구인들은 이제 종말을 예견하고 그것을 깨닫게 되자 지구촌에는 대혼돈이 벌어지게 된다는 것이 이 여섯 번째 인의 예언입니다.
땅이 흔들리고 지진이 거대하게 일어나고 해가 빛을 잃고 그리고 달이 핏빛으로 바뀌고 별들이 우수수 떨어지게 되는, 그리고 궁창이 종이장처럼 말려가서 하늘이 대이변이 일어나는 이런 것들이 이 지구상에 일어나게 될 것이라는 예언입니다. 우리 한번 12절에서부터 14절의 말씀인데 먼저 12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6장 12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보니 여섯째 인을 떼실 때에 큰 지진이 나며 해가 검은 털로 짠 상복같이 검어지고 달은 온통 피같이 되며. 여섯 번째 인을 떼니까 이 지구에는 큰 지진이 일어난답니다. 말 그대로 여러분, 사실 이 지진이 이제 100년 전 이전에는 지진 관측이 충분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지질학자들의 의견을 들어보면 이제 지난 100년 안에 지구에는 엄청난 지진이 이제 벌어지고 있고, 이 지구상에 지진을 일으키는 대축들이 있는데 그 축들이 흔들리고 비틀어지는 현상이 이제 벌어지고 있다, 이런 얘기를 듣습니다. 제가 전문가가 아니어서 그분들의 의견을 그대로 또 전하는 데는 한계가 있겠지만, 분명한 사실은 우리는 최근에도 튀르키예에서도 그랬고 시리아에서도 그렇고 거대한 지진으로 적게는 수백 명, 수천 명에서 많게는 수십만 명이 그러한 목숨을 잃거나 부상을 당하는 기사를 우리는 이제 심심치 않게 들을 수가 있고, 우리가 지난주만 하더라도 충청도에서 지진이 일어나서 한밤중에 우리가 소동이 일어난 적도 있습니다. 일본은 이 본인의 이 섬나라의 어떤 지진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그래서 대륙의 나라를 이렇게 이주하는 그런 프로젝트도 진행된다는 얘기를 이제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어쨌든 이러한 대지각 변동, 지각이 변동하고 또 해와 달이 검게 이렇게 되고 핏빛처럼 바뀌어지는 천체의 변화가 생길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13절의 말씀도 읽겠습니다. 자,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 나무가 태풍이 흔들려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며, 뭐 큰 바람이 불면 대추나무에 대추가 떨어지듯이 우수수수 떨어지는데, 여러분 단순히 유성 하나가 떨어지는 정도가 아니라 대규모의 그 유성이 하늘로부터 지구를 향해 떨어지는 그러한 일들이 이제 벌어지게 될 거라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다 볼 수는 없지만 몇 곳의 성경을 좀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4장 24절의 말씀을 한번 볼까요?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산들을 본즉 다 진동하며 작은 산들도 요동하며. 이제 선지서의 이야기를 보면 마지막 날에는 이러한 그 지각의 변동들 또 천체의 변화들을 예언하고 있는 장면인데, 에스겔서 38장 19절의 말씀도 한번 볼 수 있나요? 아, 네, 고맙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질투와 맹렬한 노음으로 말하였거니와 그날에 큰 지진이 이스라엘 땅에 일어나서 하는 지진의 이야기들이 있고요. 아모스 8장 8절의 말씀 읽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땅이 떨지 않겠으며 그 가운데 모든 주민이 애통하지 않겠느냐. 온 땅이 강의 넘침같이 솟아오르며 애굽 강같이 뛰놀다가 낮아지리라. 지각이 막 흔들리다가 강물처럼 흔들리게 될 것이다. 그리고 낮아지게 될 것이다. 나훔 우리 1장 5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로 말미암아 산들이 진동하며 작은 산들이 녹고 그 앞에서는 땅 곧 세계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이 솟아오르는도다. 융기 현상이 벌어지게 되고, 학개서 2장 6절의 말씀도 읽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그 구약 성경의 17권의 대선지서와 소선지서를 보게 되면 그곳에는 아주 독특한, 아주 동일한 그런 기록들이 있습니다. 그날은 바로 진노의 날이고 심판의 날입니다. 그것은 인간을 향한 구원의 메시지이기도 하지만 심판의 날이기도 합니다. 이 진노의 날에 반드시 일어나는 현상은 지각이 변동하고 지진이 일어나는 일과 함께 하늘의 천체가 바뀌는 이 예언이 아주 명확하게 동일하게 기록되어 있고, 요한계시록도 정확하게 그 부분을 이야기하고는 여섯 번째 인이 떼질 때 일어나겠다라는 것입니다. 진노의 날에는 지각이 변동하고 천체가 바뀝니다. 이것은 인간을 두렵게 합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인간이 아무리 뛰어난 인간이라도, 세계적인 인물이라도, 엄청난 부자라도, 대기업의 회장이라도 여기에서 벗어날 사람이 없고, 온통 지구촌에 있는 사람들은 이제 삽시간에 두려움과 공포에 사로잡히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결국 인간은 대단해 보이지만 한낱 심판받을 한 영혼에 지나지 아니하고 이러한 지구와 하늘과 땅의 변동을 통해서 무기력한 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이고, 그 오만한 마음들이 꺾여서 무릎을 꿇게 되는 마지막 회개의 기회를 맞이하게 될 거라는 겁니다. 인간은 두 가지로 움직이죠. 하나는 탐욕이 자극될 때 움직이고 하나는 두려울 때 움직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주님께서는 마지막 날에 우리들의 이 지구상이 탐욕으로 움직였던 사람들이 마지막에는 그 두려움 앞에 주께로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이 하늘과 땅의 변동은 마지막 주님께서 부르시는 회개의 기회라는 것을 우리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15절에서부터 16절의 말씀을 좀 읽어보도록, 15절의 말씀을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5절 시작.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이렇게 대혼란이 벌어지게 되면은 이제 사람들이, 그 대단했던 사람들이죠. 임금들, 그리고 장군들, 부자들, 강한 자들, 그리고 강한 자들뿐만 아니라 힘이 없는 일반 사람들, 종들, 또 자유인들, 이런 사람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모든 사람입니다. 그 모든 사람은 생존하기 위해서 굴과 산들 바위 틈에 숨어버리는 그러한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사람들은 이 대지구의 변화를 통해 두려움에 이제 마음이 흔들리게 된다는 말씀을 주고 있는 거죠. 16절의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16절 시작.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여러분, 그런데 그때의 사람들은 지상의 교회에 의해서 이 메시지를 사람들은 이미 알게 되었고, 그 메시지로 인해서 사람들은 바로 어린 양, 그리고 또 보좌에 계신 이 바로 하나님에게, 신에게 우리를 이 이제 위험에서 가리우고 우리를 이 진노에서 벗어나고 이 진노를 당하지 않도록 우리를 덮어주고 보호해 달라고 하는 그런 외침을 하는 거죠. 다시 말하면 여러분, 큰 어려움이 생겨 아이고 하나님, 아이고 용왕님, 뭐 이렇게 말을 하듯이 말이죠. 사람들은 마지막 순간에 신을 찾게 되고 신이 자신을 보호해 달라고 하겠죠. 그러나 여러분, 번지수를 잘 찾아야 돼요. 여러분, 신이 아닌 것에 여러분 구원을 요청할 수 없잖아요.
왜 교회가 듣든 아니 듣든 복음을 전파하는 줄 아세요? 왜 어린 양을 전하는 줄 아세요? 왜 보좌에 계신 이 하나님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이 보내신 성령님, 왜 우리는 성부, 성자, 성령을 전하는 줄 아세요? 마지막 날에 그들이 구원의 이름을 부르도록 하기 위해 우리는 듣든지 아니 듣든지 이 세상의 진실을 밝히고 믿든지 아니 믿든지 우리는 이 마지막 날을 알려주고, 그리고 그곳에서 구원 얻을 길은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을 부르는 길밖에 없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듣든지 아니 듣든지 믿든지 아니 믿든지 우리는 가서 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상의 교회는 해야 될 일이 명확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일이고, 그리고 너희가 이처럼 위기에 빠지고 너희가 두려움에 빠지고 멸망에 빠졌다라고 너희가 절망에 처해지면 그때 내가 구원 얻을 길은 하나밖에 없다. 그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 얻을 길이라고 미리미리 가르쳐주기 위해서 교회가 존재하는 겁니다. 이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는 오로지 한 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구원을 전하기 위해서 이 교회가, 지상의 교회가 존재하는 것이고, 이것이 성과가 있던 없던 아무 관계 없습니다. 어떻든 한 사람도 빠지지 않고 마지막 날에 누군가 그 위기의 순간에 반드시 한 번은 부를 때 그 이름이 엉뚱한 이름이 아니라 바로 참되신 하나님, 참되신 구원자, 그분의 이름을 부르라고 우리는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이 교회가 있는 곳이고, 우리는 그 앞에 언젠가는 벌거벗은 모습으로 아무리 대단한 왕이라도, 아무리 대단한 세계적인 대기업의 회장이라도, 아무리 대단한 여러분 장군이고 힘이 있는 능력이라도, 아니 그냥 한낱 평범한 그냥 날마다 일당으로 먹고 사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한 번은 이 위기를 겪게 되고 그 절망의 순간에 구원의 이름을 부를 수 있도록 우리는 복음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파하는 것이라는 걸 믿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우리 시티미션 교회가 어제도 이 눈이 내리는데 수요 예배 끝나고선 여성분들 몇 분이 여기 이촌동에 나가서 복음 전하러 가더라고요. 애기 엄마도 가고 또 여자 전사님도 가시고, 그 눈이 오고 추운데 어제 얼마나 추워요. 근데 밥 먹더니 차 한잔 마시고 전도하러 나가더라고요. 그 어제도 한 서너 명에게 아이들에게 전도하고, 애들이 다 학원을 가고 애들도 없는데 만난 애들마다 복음 전하고. 여러분, 그렇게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전하는 이유는 언젠가 걔네들에게는 두려움이 오는 날이 올 텐데 그때 번지수를 잘못 찾아서 엉뚱한 이름 부르지 않고 정확하게 구원의 주를 부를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시티미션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왜 목사가 되고 장로 되고 권사 되고 집사 되는 줄 아세요? 왜 교인 되는 줄 아세요? 복음을 전파하려고 됐다는 사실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왜 우리가 3년 전, 4년 전에 통합된 줄 아세요? 이 교회는 복음 전파하려고 통합된 겁니다. 듣든지 아니 듣든지 믿든지 아니 믿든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구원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 민족에게 또 다른 민족에게 쉬지 않고, 여러분 지난 12월 그다음 1월, 2월 이 동안에 저희 시티미션 교회 10% 이상이 해외에 나가서 복음을 전했어요. 오로지 이유는 하나예요. 복음 전하려고. 그 비행기 값이 얼마나 비쌉니까? 얼마나 휴가 내기가 어렵습니까? 다들 바쁜 사람들이고 다들 어려운 시간 빼고 어렵게 돈 마련해서 복음 전하다 오고 있거든요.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에게 우리 시티미션교회 또 한국교회가 다른 거 할 게 아닙니다. 복음 전해야 됩니다. 여러분 입이 왜 있는지 아세요? <laughs> 예전에 교회를 처음 다닐 때 그러더라고요. 야, 니네들은 진짜 용서하면서 들으세요. 옛날에는 이단을 많이 썼는데 제가 다니는 교회가 참 병신이 뭔지 아냐? 입이 있는데 말하지 못하는 게 참 병신이다. 참 병신이 뭔지 아냐? 육신의 눈은 있는데 영적인 눈이 없는 게 참 병신이다. 참 병신이 뭔지 아냐? 귀는 있는데 성령의 말씀이 안 들리는 게 참 병신이다. 참 병신이 뭔지 아냐? 입은 멀쩡한데 복음을 전하지 못하는 입이다. 아, 제가 그때 얼마나 충격을 받고 무릎을 꿇고 회개했는지 몰라요. 저는 이 말씀이 과하다고 생각을 안 합니다. 우리가 사는 동안 이 신체가 멀쩡하고 우리에게 생명이 붙어 있고 우리에게 기회가 있다면 다른 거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가치관, 똑같은 목적으로 살지 않습니다. 예수 전해야 됩니다. 예수 전하게 되면 반드시 하나님이 구원의 길을 그에게 허락하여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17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진노의 날에 아무도 설 사람이 없습니다. 벌거벗은 상태로 이제는 숨길 수 없습니다. 내가 행했던 모든 악행이 다 드러나고 그것은 내 양심이 그것을 고발을 하고 또 그러나 나조차 잃어버렸던 악행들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전부 심판받는 날이 오게 되는데, 여러분 여기에서 구원 얻을 자가 누가 있습니까? 구원 얻을 유일한 길은 나의 죄를 덮어주시고 나의 죄를 해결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은혜밖에는 우리가 구원 얻을 길이 없다는 사실을 이 본문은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인류는 아무리 의로운 척해도 의롭습니까? 죄 없는 척해도 죄가 없습니까? 여러분, 의인은 없고 한 명도 없습니다. 온 지구촌의 인류는 여러분 구원 얻을 만한 모습이 아닙니다. 구원 얻을 방법은 우리가 의로운 행동이 아니라 여러분 회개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을 믿고 부르짖는 길밖에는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최종적인 진노의 날에 이제는 인류를 향해 오고 있다는 것을 저는 믿고 있습니다. 죄송한 말이지만 오늘 저녁에라도 예수님이 오셔도 인류의 종말이 와도 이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뉴스를 통해, 미디어를 통해, 또 여러분이 겪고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 느끼지 않습니까? 인간이 얼마나 나쁜 놈들인지 그 악은 상상을 못합니다. 거짓말을 너무 쉽게 합니다. 사람 이용해 먹고 착한 척 다가가지만 앞에서는 웃지만 뒤에서는 뒤통수를 칩니다. 말할 수 없는 파렴치한 범죄를 저지르지만 뻔뻔합니다. 그리고 지금 어디에도 우리는 인간이 구원 얻을 거라고 상상할 수 없는 그 죄들이 인간 사회 속에 가득합니다. 남들의 얘기입니까? 아닙니다. 우리 자신도 그러한 유혹에 빠질 때가 있고 그러한 죄의 본성이 드러날 때가 있고, 나도 모르게 정신을 못 차리면 남 험담하고 앉아있고, 사람을 살리라고 입술을 줬더니 죽이고 앉아있고, 하나님 앞에 일하라고 했더니 엉뚱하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위선적이고 거짓된 이런 모습으로는 진노의 날에 설 수 없습니다. 이 시간 여러분, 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하지만 우리가 회개해서 지금이라도 주님 앞에 똑바로 설 수 있는 진정한 회개가 우리 속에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저도 똑같은 사람이고 여러분과 똑같이 주님 앞에 서면 고민이 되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오로지 주님의 은혜, 그 은혜가 감사한데, 그러면 그 은혜 이용해 먹어서 내 마음대로 살다가 은혜 받고 구원받냐? 그 양심은 못합니다. 지금이라도 이 은혜를 알았다면 은혜에 합당하도록 내가 지금이라도 남은 생애를 똑바로 살아야 되겠다, 그런 마음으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시티미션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존귀하게 지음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생각할 줄 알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말할 줄 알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 아침에 여러분, 우리 여섯 번째 인을 대하면서 언젠가는 지구의 종말이 오기 전에라도 개인의 종말이 옵니다. 여러분의 종말이 오고 있습니다. 지구의 종말이 안 와도 나의 종말이 오고 있다면 어쨌든 누구든 개인의 종말, 지구의 종말이 여러분 오고 있으면 어쨌든 이 세상에선 끝날 날이 다가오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 세상에 있는 동안 여러분 진정한 회개와 헌신이 우리에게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